주간 호수비 플레이 5위는 롯데의 핫코너를 맡고 있는 황재균입니다. 박기남 선수의 까다로운 땅볼 타구를 잡아 송구까지 멋지게 해냈는데요. 날렵한 캐치와 정확한 송구가 돋보였습니다. 이번 주 호수비 플레이 4위는 LG의 권용관입니다. NC와의 경기에서 9회 말 무사 1루 이상호의 땅볼 타구를 병살타로 연결시켰죠. 아웃카운트 2개를 한꺼번에 잡아내는 감각적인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3위는 롯데의 우익수 손아섭이 올랐습니다. 기아와의 경기에서 5회 선두타자 이범호의 타구를 다이빙 캐치로 잡아냈습니다. 유먼의 어깨를 가볍게 해준 호수비였네요. 2위는 넥센 박병호가 차지했습니다. 두산과의 경기에서 이종욱의 안타성 타구를 감각적인 캐치로 막아냈는데요. 발빠른 이종욱이어서 2루타도 가능했던 타구였기에 의미가 더 큰 호수비였습니다. 롯데 전준우 선수의 멋진 수비가 지난주 호수비 플레이 1위에 올랐습니다. 2사 2, 3루의 위기, LG 오지환의 2루타성 타구를 잡아내며 팀의 한 점차 승리를 지켜냈는데요. 머리 위로 넘어가는 공을 잡아낸 끝내기 다이빙 캐치였습니다.